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이 또 한 번 전 세계 군사기술의 판도를 뒤흔들 전차를 공개했다. 바로 TR 백오십 주력 전차다. 이 전차는 단순한 무기체계가 아니다. 대한민국의 방위산업이 축적한 기술력과 미래 전장의 요구를 완벽히 결합한 차세대 지상전의 상징이라 불린다. TR 백오십은 기존 K two 흑표 전차를 기반으로 하지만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설계 철학이 담겨 있다. 첫 번째로 눈에 띄는 것은 스텔스형 외형 디자인이다. 각이 살아있는 차체와 낮은 피탑 지율 설계는 레이더 반사를 최소화하며 복합 장갑 위에 전자식 반응 장갑 시스템이 결합되어 공격을 미리 감지하고 대응한다. 적의 대전차 미사일이 날아오기 전에 이를 탐지하고 전자장갑이 폭발 압력으로 이를 상쇄해버리는 것이다. 엔진 성능 또한 괴물급이다. TR 백오십에는 천팔백 마력급 하이브리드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있으며 전기 모터를 통한 보조 추진으로 단기간 폭발적인 가속력을 낼 수 있다. 이로 인해 TR 백오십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영에서 오십 킬로미터까지 단 사 초 만에 도달할 수 있으며 최고 속도는 시속 팔십 킬로미터에 달한다. 중량은 오십팔 톤으로 줄었지만 장갑 보호력은 오히려 강화되었다. 차체 하부에는 복합 세라믹과 나노 강철을 결합한 신소재가 사용되어 지뢰나 급조 폭발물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포탑 시스템은 완전 자동화되었다. 기존의 수동식 장전 방식 대신 TR 백오십은 무인 포탑과 자동 장전 시스템을 채택했다. 주포는 백삼십 밀리미터 전자포로 기존 백이십 밀리미터 포보다 사거리와 관통력이 월등하다. 탄속은 초속 이천 킬로미터를 넘어 최신 복합장갑 전차도 한방에 관통할 수 있다. 또한 차세대 스마트탄을 장착해 공중 폭발, 관통 후 폭발, 정밀 유도 등 다양한 전술적 운용이 가능하다. 포수는 내부의 스마트 에이치유디와 AI 조준 보조 시스템을 통해 목표를 식별하고 자동 추적할 수 있다. TR 백오십의 두뇌라 할 수 있는 넥사 전투통제 시스템은 전장 내 모든 정보를 실시간으로 처리한다. 드론, 위성, 보병, 다른 전차와 연결되어 하나의 네트워크 전투체계를 형성한다. 즉 TR 백오십은 단독으로 싸우는 전차가 아니라 전장 전체를 통제하는 움직이는 지휘소인 셈이다. AI 기반의 상황 인식 시스템은 적의 위협을 예측하고 최적의 회피 기동이나 방역 타이밍을 자동으로 제한한다.
심지어 전차장이 전투에 집중하는 동안 에이아이는 자율적으로 손상 부위를 점검하고 시스템 복구를 수행한다. 내부 환경 또한 인간 중심으로 재설계되었다. 완전 디지털 콕핏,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음성 명령 시스템이 도입되었으며 장병들은 브이알 기반 훈련 모드를 통해 실제 전투 전에도 티알 백오십을 완벽히 조작할 수 있다. 승무원은 단 세 명으로 줄었지만 효율성은 이전보다 훨씬 높아졌다. 냉난방 자동 조절 시스템, 충격 흡수 좌석, 생명 지원 장치까지 탑재되어 장시간 작전에도 피로도를 최소화한다. 티알 백오십의 또 다른 특징은 무인 운용 모드다. 필요시 원격 조종이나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하며 에이아이가 지정된 목표를 자동으로 탐지하고 사격할 수 있다. 이는 도시전, 고위험 지역, 핵화생방 환경에서도 승무원의 생존성을 극대화한다. 티알 백오십은 단지 강력한 전차가 아니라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이 결합된 미래 전쟁 플랫폼이다. 티알 백오십의 첫 실전 배치는 이천이십육 년 말 한국군의 차세대 기가여단에서 이루어질 예정이다. 이후 수출 가능성도 높게 평가되고 있다. 이미 여러 국가들이 티알 백오십의 기술력과 에이아이 전투 시스템에 깊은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한국은 세계 전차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떠오를 전망이다. 전문가들은 티알 백오십이 단순히 케이투의 후속이 아니라 육 세대 전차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할 것이라고 평가한다.